39번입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봅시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 kinetic energy, 운동 에너지입니다. 운동 에너지는 에너지이다. 뭐 그렇겠죠, 당연히. 뭐와 관련된 에너지야? 운동. 모션 운동입니다, 여러분. 운동과 관련된 에너지입니다. <laughs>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겠지. 반면에 potential energy, 위치 에너지입니다, 여러분. 위치 에너지는 나타냅니다. 뭐를? 에너지를요. Which is stored, 저장되는 어디에요? Physical system. <laughs> 여기서 또 짜증나죠? 물리계입니다. 물리 체계 내에 저장되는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아주 좋은 말, 게다가 연결어 확인하세요. 게다가 the total energy, 전체 에너지는, 에너지의 총량은 is always conserved, 항상 보존됩니다. 이건 과학적 명제 아니냐? 그치? 모든 에너지의 총량은 그대로 보존, 에너지 보존의 법칙인가요? 예. 제가 말해놓고도 사실 뭔지 몰라요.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고 이야기해놓고도. 아니, 설명하러 들지 마세요. <laughs> 저 이해할 생각이 없으니까요. While the total energy, 전체 총 에너지가 remains, 남아있는 반면, 맞아요? 어떤 채로? Unchanged, 변화되지 않는 상태로 남아있는 반면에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비율입니다. 맞아요? 총 에너지의 운동과 위치 에너지의 비율은 can change all the time. 항상 변할 수 있다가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총 에너지의 양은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의 비율은 항상 변할 수 있다. 됐습니까? 연결어 확인하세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imagine, 상상해 봅시다. 뭘 상상해 보자? 추를 상상해 보죠. 어떤 추입니까? Which swings back and forth. 앞뒤로 흔들리는 추를 상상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죠. 맞아요? 나 이거 봤던 것 같아. 그 유튜브에서요, 여러분. 이렇게 걸어놓고, 아니, 하나 걸어놓고 이렇게 놔뒀을 때, 힝, 휘, 진자 운동이라 그러냐? 진자 운동할 때 막 그런 영상을 하나 봤던 것 같아. 관련 있나 한번 봐보자. 자, when it swings, 그것이 흔들릴 때 그것은 sweeps out an arch, 호 모양으로 쓸어내리듯이 움직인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여러분? 스윙처럼요, 그네처럼 이렇게 움직이겠지요.
그리고 나서 and then slows down. 속도가 줄어든답니다. As it comes closer to its highest point. 그 최고점에 가까워지면서요. 맞습니까? 근데 그 최고점이 어디냐면 where 그 추가 does not move at all. 전혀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지금 여러분 안 보이겠지만 여기다가 그리면 이게 이렇게 진자 운동을 이렇게 할 때 그 최고 움직일 수 있는 그 시점, 이 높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높이에서 더 이상 올라갈 수 없는 그 지점이겠지. 맞아? 거기서부터는 뭐 하겠어? 거기에 가까이 오면 올수록 속도는 점점 더 줄어들기 시작하겠지. 맞습니까? 최고 지점에 도달하는 그 순간부터는 속도가 줄 겁니다. So, 그래서 at this point, 이 지점에서 the energy는 그 에너지는 완전히 주어집니다. 뭐로 주어진다? In terms of potential energy, 위치 에너지로 주어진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최고점에 지점 올라왔을 때 얘는 움직이니 안 움직이니? 아, 물론 다음에는 움직이겠지만 그 지점에 도달한 순간은 움직이지 않잖아. 이 순간에는 뭐다? 올라갈 수 있는 최고 높이에는 위치 에너지 100, 운동 에너지 0의 상태가 되겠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명진아, 알겠니? 스님 거기 불교계에서도 이런 거 배운가요? 주어진 문장 집어넣읍시다. 배운다고? 위치가 곧 에너지이니 막 이러면서. 하지만 after this brief moment of rest, 이 짧은 순간의 멈춤 이후에요. 그 추는 swings back again. 뒤로 다시 흔들리겠죠. 맞아요. 그러므로 part of the total energy, 총 에너지의 일부는 is then given. 그런 다음에 주어지게 됩니다. In the form of 뭐의 형태로? 운동 에너지의 형태로 주어지게 되겠죠. 맞습니까? 하지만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총 에너지 양은 같다. 됐죠? So 그래서요. 이 추가 흔들리면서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는 끊임없이 서로 바뀐다 라고 이야기하는 글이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내용인가요, 이게? 예. <laughs>